도시 재생처럼 공간을 변화시켜 그 속에 생활하는 이들의 삶도 바꾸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공간 변화로 복지를 향상시키기 위한 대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박선자 기자입니다.
사상공단의 낡은 공장 건물을 지역 주민과 근로자를 위한 문화 쉼터로 꾸몄습니다. 투명 기둥을 나무와 물, 모래 등으로 채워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1인 가구 시대, 상대적으로 혜택받지 못하는 소외계층을 위한 1인 주거시설도 눈에 띕니다. 장애인과 노인, 저소득층 창업자들을 위한 공간이 실용적입니다.
노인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나 힌지 도어를 결합한 가구로 훨씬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줬고요. 장애인 같은 경우는 통로 공간이나 수납에 신경을 써서.
또 직조 패턴을 도안해 개방성을 살린 공동 육아시설부터 나눔 개념이 도입된 실버 커뮤니티 등 공간의 변화를 통해 복지의 질을 높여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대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들이 모형으로 구현됐습니다.
내재하여 있는 어떤 실내 건축, 그 안에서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또 그 생활 속에서 사람들이 어떤 복지를 누리게 되고 또 그 누리는 복지 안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행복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인가.
아름답거나 편리한 공간 창출을 넘어 삶을 위한 공간 창출로 건축 디자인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선자입니다.